자, 오늘 육십 번째 버전 하겠습니다. 아, 여기는 어떻게 되어 있냐면은 앞에 브이이알 있습니다. V가 초성, E는 모음으로서 중성, R은 종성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벨 이렇죠. V는 어, 비읍, 바람에서 온 비읍, 빛이라든지 어, 눈으로 이게 보는 거라든지 뭐 이런 것은 다 현상은 V로, 어, 비읍 V로 표현하고요. 예, 뒤에 N은 어떤 모음이 사모음, 네 번째 모음 어느 행위를 얘기하는 겁니다. 인간의 삶의 행위. 어, 그리고 그래서 이렇게 보다 이런 거, 벨 이런 뜻입니다. 뒤에 R은 아, 종성으로서 어떤 행동을 하다 이럴 때 리을 쓰는 거죠. 어, 우리말을, 우리말을 지금 얘기하는 겁니다. 그래서 벨 이런 거. 벨은 이렇게 보여주다 이런 얘기입니다. 자, 보여주는데 뒤에 S가 붙었어요. 아, S는 독립적으로 해서 작용을 해서 여기서는 뭐 사용하다, 쓰다, 뭐 어떤 일을 하다, 뭐 생각을 하다, 뭐 이런 건데 여기서는 앞에 벨을 어, 보여주는 일을 실제적으로 현장에서 하다, 뭐 이런 뜻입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그냥 하는 일, 뭐 이렇게 하겠습니다. 보여주는 일. 야, 뒤에 이제 그 여기 아이오엔은 아, 어떤 어떤 상태로 되어 있은 이런 뜻입니다. 되어 있다 이런 얘기죠. 되어 있는 이런 뜻인데 그걸 붙이면서 붙여서 어, 명사화 했습니다. 그래서 요, 어, 전체적인 뜻은 어, 우리가 보여주는 어떤 일이 있다 이런 얘기입니다. 보여주는 일이라 그러는 것은 우리가 사람들한테 뭘 보여준다 이라는 것은 어떤 뭘 설명한다, 나를 나타낸다 뭐 이런 거잖아요. 그래서 영어로는 그 뜻이 설명, 아, 그 다음 또, 어, 잘 모르는 것을 또 잘 알도록 해주는 거니까 보여주도록 이해, 이해할 수 있도록 설명하는 거니까 번역 이렇게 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